근데 뭔 말해야 돼?
배고파. 새벽에 일어나면 역시 허기가 너무 져.
개구리.
뭔 말해야 돼? 이러더니 개구리. 불쌍해 나를 왜? 아, 나를 너 왜 이렇게 괴롭혀?
아니.
못됐다.
아, 뭐야 얘?
너무 맛있겠다. 알겠네.
어우, 진짜 맛있겠다. 짠하자.
짠.
하나, 둘, 셋, 짠.
짠. 오.
그 무빙이 맞아?
아, 저 사진 찍.
야, 내, 내 거 떨어뜨리면 안 된다, 거기에. 먹어볼까?
애초에 유진은 여기가 아예 안
내가 이것도 찍어줄게, 성민아, 이것도.
우와. 어, 알았어.
나는 나는 브이로그 써야지.
아, 그,
나는 나는 브이로그 써야지.
아, 그, 바르는 걸 다시.
아, 알았어, 알았어. 다시, 다시.
다시. 시작. 좀 넓게, 아까보다 더 넓게 이렇게 뒤집어줘.
이렇게?
응.
아.
아.
음. 음. 다 먹었나요?
네, 뼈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애매하게 남은 거야? 아, 뭔가 이거 짱 처리하는 것 같은 기분이잖아.
이게 항공캠 정도는 찍어야 브이로그 할 수 있는 건가? 어떻게 바다 한번 보고 가? 미쳤어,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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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쳤어. 한 번만 다시 해줘. 내 브이로그를 위해. 어때?
호박소리요.
네.
모자가 왜 이렇게 안 되지? 오늘따라 너무 못생겼어.
어, 음식 파는 데 맞지? 잘못 왔다. 다시 가야 된다.
기사님, 기사님 뭐 하시는 거예요?
분명히 여기였는데?
기사님, 여기 자재센터죠, 자재센터.
아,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고. 저건 창피할지도?
예.
카트 필.
오, 쑥박, 쑥박이
오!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오!
아, 근데 재그마타 이게 진한 거 아니야? 진한 게 더 맛있는 거 아니야?
이게 말르면 안 된다는
얘 안 말랐어.
일단 이 검정색 무늬가 투명해야 되고요.
내 말 맞죠?
네.
콩콩 쳤을 때 투명한 무늬여야 되고요.
퉁퉁 치지 말라는 사람이 있는데.
딱딱한 딱딱한 건
저기 뭐야? 탱탱하고 맑은 소리래잖아.
응, 탱탱한
야, 마른 애는 쟤야. 저렇게 마르면 안 되나 봐.
얘도
이거 괜찮은데, 수진아? 이름이 이동구야.
뭔 말이야?
이동구야, 이동구.
동구야 가자.
아. <laughs> 뭔 말인가 했네.
동구 내려갈게요.
우리 다음에 뭐 사야지?
콘치즈.
콘치. 아!
아,
여기 있다, 콘.
어, 이걸로 먹자. 설탕 첨가 영 그램.
이 칫솔 놓고 하나하나 다 찍으시려고. 요, 용량 어떻게 하실 거예요?
허락해 주셨다.
불, 분량은 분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전 잘할 수 있어요.
맞아요.
Shred 치즈가 사천칠백 원이면 이게 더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슈레드 치즈가.
아니, 남잖아.
이거 다 넣어 먹으면 되지?
다 넣어서 먹자.
다 넣어 먹자고?
그럼 저 미니를 하나만 넣어?
얘 이백 그램이면 이백십.
어, 하나만, 하나만 넣어.
야, 하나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저 마요네즈
여기가 더
허니 버터가 없어.
사고인데?
라이트로 먹을까? 아니야, 그냥 나는 오늘은 후회 없이 먹고 싶어.
그래. 그래, 후회 없이 먹기로 했잖아.
희한하네.
방패 두 명에게 묻는다.
아니 과자 사.
메론케이크 사도 돼?
너가 먹을 거면 사.
아니, 지금 모두의
응.
나왔어요.
장보기 완.
우리 별로 안 샀는데? 핸드폰, 핸드폰 몇 개세요?
별로 안 샀는데 칠만 원.
얼마나 하다고?
칠만 원.
Good. 나래야, 너 진짜 완전 태풍녀다.
왜?
하여자라는 별명과 무색하게.
아, 하여자? 난 그 뜻 아니야. 나 핸드폰 어디 있지? 안녕.
난 오늘 편집할 거야.
알았어. 지켜보겠어.
따라.
따. 오, 엄청 좋다. 안녕하세요.
말 안 해줬잖아.
아, 너 것도 이쁜데 여행. 더 많다.
<laughs> 사진 찍는데 진심.
역시. 먹쓰시면.
이것도 맛있어. 레몬을 레몬을 너가 좀 들어가?
안 나와.
아, 여기 같은데?
여기 같아.
네.
네. 여기, 여기다가요.
아.
아, 그래요?
어? 어, 여기 내려놓고 너.
뭐야? 아. 따라라라따.
나
오! 좋다.
열어놔도 될까?
오, 좋다. 어?
이거 단독인 것 같은데 우리?
완전 좋은데?
오, 오 갈라졌어.
맛있는 수박인가 봐.
와우. 유후. 파라솔은 어디다가 하면 돼?
야, 저기가 스노클링 그거래.
컵을. 내가 어떻게 따라 먹어?
아, 손에 손. 저한테 부으시면 안 돼. 룰루. 야, 안 시원해도 맛있어.
음.
뭐 하세요?
와, 노을 예쁘다. 배달 타임.
찾으러 가는 거야.
아, 아, 픽업 타임. 사이드 왕창.
다 뿌릴게.
네.
덮어볼게 그냥.
너무 맛있겠잖아.
Wow.
와우.
Who make this? Who make this?
될 것 같아요.
음, 완전히 맛있다. <laughs>
미치겠네.
맨날 까먹어 찍는 걸.
우리가 저런 모습이었구나.
성민이 나중에 지치잖아. 아, 윤학계들. 김김기야 몸만 날려라.
맛있다 이거.
맛있지? 아, 근데 이거 달라졌나?
리빙에
맛.
괜찮나?
어 스로만 한 게 아니라 있는 거 다지.
응.
요거부터.
이거 좀 나, 낮게 해줄 수 있어? 가위바위보?
얘가 더 심하다.
너 이제 우리
가위바위보.
진짜
야, 결국은 나한테 조금.
너 이거 보지 마. 너 화면 보지 마. 알았지?
또
어떻게 하라고.
도둑이래요.
저도게래요.
도둑이래요. 펭귄 카 펭귄 다음은 펭귄 파티.
바운드 치라면서 블로킹도 못하고 병신 같은 거.
나 지금 브이로그 찍.
일곱 장? 어. 칠, 육, 오, 사, 삼, 이.
잡아야지. 오케이. 어, 티.
또 해? 제 거에 다 찍혔는데.
성민아.
어.
이거 봐.
대박이다.
아, 아 다시.
대박. 어, 다시. 대박이지.
아, 네.
이것도, 이게 더 연기성.
어, 이 소스 누룽지도 먹고 싶어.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먹을까? 난 동의. 나도 동의. 어, 잘못됐다.
이거 왜 점차적으로 커지는 거야?
가일.
이쁜 사람이 먹어.
내가 먹어야겠다.
어, 내가 먹어야겠는데?
야.
아, 뭐 하는 거야? 일단 됐어. 그리고 내, 그리고 내처럼 한번 닦아봐.
아?
내처럼 한번 잘라보라고.
이렇게?
보.
어, 마위보,
아싸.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쁜 순위 정해져 있구만.
내가 제일 예쁘지.
야.
이거 봐봐.
우리랑 쟤네.
잘했어. 우리 가, 우리 갈게.
야, 찾기 있어?
<laughs> 없어.
아이씨. 물회 먹으러 왔어용. <laughs>
뭘 해?
응.
어, 진짜 맛있겠다.
너 이제 오늘.
하나, 둘, 셋. 짠.
이런 거 먹을래.
근데 내장이 다 일로 갔어.
진짜 맛있겠다.
음.
하나.
수진이가 차도 열쇠로 열어, 열었, 수진이가 차도 열쇠로 열었다.
아니야, 그거 계속 누르면 계속 울려.
문 닫아봐.
어, 어떻게 왜 제가 오면 다.
아, 됐다. 흰다정 가는 길. 덥다. 아, 웨이팅 있나 본데?
삼십삼. 어.
예.
백이십구 번이에요. 빙. 복빙. 응, 응.
<laughs> 차마 크게 못하는. 이거 봐. 코도 봐.
개더워요.
와, 이게 맞나 싶네.
이 자식 맛없기만 해봐. 죽여버려.
맛있겠다. 두 시간 기다렸거든요. 감사합니다.
뭐야, 운전자가 여기 계신데요?
고생했어, 얘들아.
아,
해가 졌어.
미친 거 아니야? 나 힘이 없어서 소리도 못 지르는 것 봐.
그, 그건 다 포, 포장물인가?
다시는 만나지 말진 말고 당분간 만나지 말자. 이래놓고 내년에 또 오면 먹을지도 몰라.
겨울에는 기다리는 거 괜찮아.
아, 여름은 좀 에바야.
여름은 진짜 안 되겠다.
함께하는 닭강정 and 오징어 순대. 초점이 안 맞아요. 맛있겠다.
브이로그인가?
응, 우리
아, 실패해야 되는데?
응, 오징어가 대놓고 씹히는데?
응.
나이스 캐치. 응? 응.
집까지 두 시간 오십 분 걸렸나? 와, 나 두 시간 오십 분 동안 노래 부르고.